안녕하세요, 주강입니다. 6월 16일 100만원으로 1000만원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까지 총 평가 금액은 223만 550원으로 마감을 했고요. 벌써 지금 6월 중순에 들어섰죠. 지금 남은 기간이 약 10일 정도, 토요일, 일요일 빼고 10일 정도 남았는데 남은 기간 동안 잘 마무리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랄게요. 그러면은 이전에 추천드렸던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 21일 추천드렸던 종목 세하. 오늘 세하는 0.23% 상승하면서 2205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시작을 4% 갭상승으로 시작했는데 추가적인 상승을 하지 못하고 음봉을 만들면서 거의 약보합까지 내려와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좀 알고 넘어가야 되는 게, 자, 이 음봉의 의미는 뭘까? 이거 속지 말아야 되거든요. 자, 이 음봉은 어제 이제 시간외에서 거의 한 94만 주가 거래가 됐어요. 그 거래량 중에 분명히 개미 물량도 있을 거예요. 그런 개미들 물량도 털어내야 될 거고, 오늘 또 갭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단타 개미들이 달라붙었을 건데 그 단타 개미들도 털어내야 되는 그런 움직임입니다. 자, 그리고 이전에 이 2300원대 부근의 매물대예요. 그때 물렸던 개미들 물량을 털어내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고, 최근에 저점 구간에서 진입했던 물량들, 개미들 물량을 흡수하려는 그런 움직임으로 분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혀 쪼실 필요가 없어요. 해당 구간에서 뭐 바로 날아가면은 솔직히 너무 속보이죠. 그렇기 때문에 바로 날아가진 않을 거고, 약간의 하락은 또 추가적인 하락도 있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약간의 횡보라고 그 옆으로 횡보한다 보시면 되고, 약간의 횡보를 거친 후에 뭐 바로 날아가든지 아니면 약간 쪼개서 날아가든지 저희가 생각했던 그 목표가까지는 충분히 날아갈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홀딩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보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5월 6일 날 추천드렸던 대한뉴팜. 대한뉴팜은 오늘 마이너스 1.69% 11,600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 요 장기 이평 448일선 거의 11,500원대 부분인데 11,500원대 부분 잘 지지를 해주고 있는 중입니다. 자, 해당 구간에서 제가 봤을 때는 다시 한번 이 이전에 요 박스권 부근 이 물량을 잡아먹는 큰 봉이 하나 만들어질 거라고 예상을 하거든요. 뭐 바로 만들어지진 않을 수도 있지만은 만들어지면서 뭐 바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밑으로 좀 눌러졌다가 이후에 다시 한번 더 이 매물대를 뚫고 추가적인 또 상승으로 박스권 또 이제 뚫어주면서 위로 올라갈 수 있을 거라 예상을 해봅니다. 일단 제가 지금 진행하는 그런 흐름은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계속해서 홀딩을 해주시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걱정하지 마시고. 자, 그리고 일단 오늘 총 평가 금액 223만 550원이고요. 그리고 오늘 손실률 마이너스 2.46% 손실 중이고 평가손익 마이너스 56,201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 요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기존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 약간 좀 지루하실 수 있는데 그래도 쭉 참고 기다려 주시면 좋은 결과 있을 거니까 꼭 홀딩 해주시기 바랄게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가시기 전에 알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주강이었습니다.